구독과 좋아요.
<laughs>
네, 저는 정신과 전문의이고요.
네.
정우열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재활의학과 전문의고요. 이고은입니다.
네.
그럼 그 세로토닌에 대한 얘기를 할 때 그게 여성이랑 좀 이렇게 뭔가 연구가 돼 있거나 이런 게 있나요? 더 좀 그런데 민감하다, 변화에 민감하다, 뭐 이런 거.
그거 연구가 되어 있는지, 그거 자체에 포인트가 된 연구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, 그 생리전 증후군 역시도 이제 생리 기간 직전에 뭐 며칠 동안 여러 가지 증상이 나오는 게 계속 반복적으로 있고, 그때 그걸로 인한 지장이 커서 일상생활이 힘들 때 항우울제를 쓰는 게 치료법이에요.
네. 그쵸. 예. 그러면 그때 항우울제, 예, 예, 맞아요.
예, 그렇으니까 그게 항우울제라는 게 세로토닌을 조절하는 그 조절제잖아요.
예. 음, 네네.
그러니까 관련이 되는 거죠.
음, 음, 음.
사실 이런 분들을 저희 과에서만 보지만 다른 과 원장님들이 사실은 더 많이 접해요.
그렇죠. 예.
실제로 그렇게 책에도 나와 있어요. 1차 진료에 오는 그런 뭐 보통 동네 병원 가는 환자분들의 5에서 10%가 사실은 이런 신체화 장애 환자에 있다, 이런 가설이 있어요.
음, 음. 이렇게 반성을 제가 되게 했던 케이스가 있는데, 그게 어떤 냐면 그 환자분이 50대부터 너무 이제 병원이 시끌시끌했어요.
네. 네.
막 이제 데스크 간호사 선생님들도 힘들게 하고, 막 예약도 변경을 했다가 뭘 했다가 뭐 이제 뭐 전화도 한참 이제 물어보시고 이렇게 오셨는데, 진료로 오셔서부터 자기가 이제 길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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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CD를 이만큼 갖고 오셨고, 네, MRI를 이렇게 이만큼 가지고 오셨어요.
CD. 네.
그래갖고 제가 이 병원에 가서 뭘 했고 저 병원 갔더니 뭐 주사를 10번을 넘게 맞는데 낫지가 않고 돈만 버렸고 막 그러니까 의료계 비판부터 이제 막 시작을 하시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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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쵸, 그쵸. 예.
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막 얘기를 하시는데, 이제 일반적으로 조금 이제 그런 환자분들이 오면 의사 선생님들은 약간 지쳐요. 그죠?
지치죠.
예, 그 얘기를 듣다가 좀 지치기도 하고, 아, 우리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치료가 저기랑 별로 다르지 않은데 이 환자가 우리 병원에서 나을까?
지치기도 하고 시간도 많이 가고. 그쵸.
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, 근데 이미 이분이 뭐 MRI도 가져오시고 뭐도 오고 이미 거기선 다 괜찮다고 하고 이렇게 듣고 하셔서 그때 당시 MRI는 뭐 크게 이제 뭐 문제가 없다고 보였고, 그래서 그러면 치료를 해봅시다 했는데 치료를 해도 정말 조금이라도 좋아지는데 좋아지지가 않는 거예요.
그쵸. 그쵸.
그래서 치료사들도 그러니까 너무 환자가 징징대고 막 이렇게 불편하게 막 히스테리를 부리고 그러니까 아 뭐 예, 그러니까 불편해하니까 치료사들도 자꾸 기피를 하게 되고 이제 얘기를 이제 안 하는 거죠.
히스테리 성형 아까 나왔잖아요. 네. 그러면 이제 또 다른 병원 가는 거죠.
예, 근데 이제 좀 보다가 낫지를 않아서 제가 이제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. 이거는 이렇게 하면 보통은 좋아져야 되는데 왜 안 좋아질까 해서 환자분을 불러서 제가 이거는 아닌 것 같으니 다시 검사를 해봅시다. MRI 검사를 해봅시다 그랬는데 MRI 찍으러 가신 병원에 가서도 또 그렇게 하시니까 그 의사가 아, 그럼 뭐 다음에 더 불편할 때 오세요. 또 다시 보낸 거예요.
계속 토스네요.
네, 그래서 제가 또 병원을 한동안 안 나서 전화를 드렸죠. 병원에 가셨어요? 어떻게 하셨나요?
와, 정말 친절하시네요.
그랬더니 예, 걱정이 되니까 그래서 아, 그러면 <laughs> 아니 보냈는데 왜 그러면 수술을 하시던지 뭘 하시는지 보고 알려주세요 그랬는데 안 오시니까 또 걱정해서 전화를 했더니 나중에 이제 MRI 결국 찍고 오셨는데 회전근개 파열이 완전히 진행이 돼서 수술을 해야 되는 상태신 거예요.
걱정이 되는 거 맞아요? 맞아요? 네, 걱정이 되죠. 걱정이 되죠. 네, 네, 그쵸. 근데 그거를 발견을 못한 거예요?
그러니까 이때까지 옛날 MRI를 들고 계속 병원만 쫓아다니다 보니까 진행이 돼서 그렇게 된 건데, 적절한 치료의 시기를 놓치고 의료진들이 계속 기피를 하게 된 거예요.
아, 아. 오히려 본인이 집착하는 게 오히려 검사를 더 못 받게 하는 그런,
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의료진들이 그거를 권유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안 만들어졌던 거죠.
그러니까 안 된 거죠. 그쵸, 그쵸.
사실은 좀 저도 되게 처음 왔을 때부터 이 정도 병원을 돌았다 오신 분이면 검사부터 조금 권유를 했었어야 된다. 근데 그러면 또 저 사람은 그냥 내 말을 안 듣고 갔겠지? 약간 이런 고민들이 좀 생기기는 하더라고요.
약간 자책도 좀 있으셨겠네요.
그래서 이런 신체화 장애 환자분들이 오신다고 했을 때 무조건 아, 이것 때문일 거야.
예.
뭐 저 사람은 그냥 진짜 뭔가 마음이 아픈 사람이야 라고만 봐서는 또 안 될 것 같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정말 그 아까 진단 기준에 <laughs> MRI, CT 사진 아니요, 가지고 오셔야 돼요, 여러분. 가지고 오셔야 되는데 가지고 왔는데 만약에 의사 선생님이 정밀 검사를 좀 더 해보자 그러면 그거를 약간 좀 거기에 대해서 좀 잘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어요.
수긍하자. 웬만하면 검사 또 시키지 않아요.
예.
예.
의사들 또한도 제가 생각하는 게 정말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 생각하는 게 모든 걸 룰 아웃 했을 때 그 진단명을 붙인다. 그거를 다시 한번 그때 또 생각을 했었죠. 예.
다른 걸 룰 아웃 다 하고 저희과적인 접근을 하는 게 저희과의 모든 치료의 원칙이거든요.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
그렇죠.
그래서 치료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, 이제 조금 이거는 이제 재활의학과 선생님도 같이 이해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